흔히 묻는 이가 있느니라. 스님, 제 자식은 어찌 이리 고생이 많은가요? 운이 막힌 듯 하는 일마다 꼬입니다. 속이 문드러질 듯 아픈 사연이로다. 자식이 넘어질 때마다 마음도 함께 무너지고 밤새 뒤척이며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되묻는 부모들이 있느니라. 때로는 그 아이가 과거의 내 모습 같아 미안하고 때로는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는 운명 같아 억울하니라. 그러나 그 모든 근심의 밑바닥에는 오직 한 가지 마음이 흐르느니라. 부디 내 자식만큼은 평탄하길. 이 마음은 마치 흐르는 강물 같아 한없이 잔잔하지만 때로는 범람하듯 격정적이 되기도 하느니라. 기도하고 염원하고 또 참느니라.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자식의 길은 더욱 험난하고 복은 문턱에서 미끄러지는 듯하니 부모는 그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하겠는가. 이러한 때 한 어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와 무릎을 꿇고 여쭈었느니라. 세존이시여, 제 아들이 곤궁하고 괴롭사오니 자비로 인도하여 주소서. 어찌하면 저 아이의 운명을 풀 수 있겠나이까. 그 모습은 마치 비바람 속에 둥지를 틀고 연꽃을 품은 어미새와 같았느니라. 그리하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니 연꽃은 진흙 속에 피고 복은 업 속에서 트이는 법이니라. 자식을 위한 기도는 곧 업을 씻는 물이 되느니라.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날마다 정성으로 촛불을 밝히고 자식의 이름을 품어 관세음보살을 부르며 기도하였느니라. 복이란 흐르는 물과 같아 언제 막히고 언제 트일지 모르는 법. 허나 막힌 물줄기를 돌려 흐르게 하는 이는 바로 부모의 덕과 지혜이니라. 이제 그대에게 묻노니 그대는 자식의 복을 위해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기도를 올리고 있는가. 다른 날 또 한 어머니가 절을 찾아와 부처님께 엎드렸느니라. 세존이시여, 제 자식은 마음이 어두워 늘 실수를 거듭하고 길을 잃고 돌아다닙니다. 복을 심어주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시니 등불 없는 방에선 그림자가 길고 거울이 먼지에 덮이면 얼굴조차 비추지 못하느니라. 자식을 밝히고 싶다면 먼저 그대 마음의 불을 밝히거라. 어머니가 다시 여쭈니라. 세존이시여, 그 마음의 불은 무엇으로 켜야 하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세 가지 기름을 모아야 하느니라. 첫째는 인욕의 기름, 둘째는 평정심의 기름, 셋째는 무집착의 기름이니라. 이 세 기름으로 심지를 적시면 자비의 불꽃이 타오르리라. 어머니는 고개를 숙이며 말하였느니라. 저는 자식이 잘못할 때마다 탄식하고 분노하였습니다. 어찌 그 불로 빛을 만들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시니 불은 태우기도 하지만 밝히기도 하느니라. 그대가 그 불을 다스리는 법을 익히면 어둠은 사라지고 복은 저절로 오느니라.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보았느니라. 나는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였으나 내 뜻대로 이끌려 하지 않았는가? 나는 걱정이라 말했으나 불안과 분노로 아이를 덮지 않았는가? 나는 지켜본다고 하였으나 마음은 이미 판단으로 기울지 않았는가? 그녀의 눈에는 말없이 눈물이 흘렀고 부처님 앞에 그 눈물을 내어놓고 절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무명을 깨닫는 순간이 곧 깨달음의 시작이니라. 어리석음을 아는 이가 지혜에 이르며 그대의 참회는 이미 기도가 되었느니라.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보았느니라. 나는 자식을 사랑하되 소유하려 하지 않았는가? 나는 자식을 걱정하되 지나친 간섭으로 짓누르지 않았는가? 나는 자식의 고난 앞에서 분노로 하늘을 탓하지 않았는가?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무명과 번뇌를 내려놓기로 서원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말하셨느니라. 기도란 말이 아니라 마음이니라. 마음이 맑으면 말은 향기가 되고 행동은 복을 부르는 손짓이 되느니라. 그리하여 어머니는 세 가지를 닦기 시작하였느니라. 첫째, 인욕이니라. 자식이 말 안 듣고 세상 물정 모르고 방황할 때 입술을 깨물며 인내하거라. 돌부리 하나에도 꽃은 피나니 모든 고난이 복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연꽃의 마음을 지니거라. 둘째, 평정심이니라. 남과 비교하며 초조해질 때, 자식의 늦은 걸음에 마음이 조급할 때 연못 같은 고요함으로 바라보거라. 물이 흐르듯 인연도 저마다의 흐름이 있느니라. 셋째, 무집착이니라. 자식은 내 것이 아니고 하늘에서 인연 따라 잠시 머문 존재. 바람처럼 보내고 햇살처럼 품거라. 애착이 끊어질수록 사랑은 더 깊어지느니라. 이 세 가지 마음을 닦는 것이 곧 자식을 위한 가장 깊은 기도이니라. 이 법문을 들은 어머니는 매일 아침 해 뜨기 전 향을 피우고 촛불을 켜며 기도하였느니라. 그리고 마음으로 다짐하였느니라. 오늘은 성내지 않으리. 오늘은 탓하지 않으리. 오늘은 자식을 하늘처럼 바라보리. 그 다짐이 쌓이고 쌓여 어느 날 자식의 얼굴에 빛이 돌고 그 걸음에 바람이 불었느니라. 복이란 그렇게 부모의 수행을 따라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트이느니라. 이제 그대에게 실천의 길을 전하노라. 기도는 마음이니 그 마음을 바르게 쓰는 법부터 배우거라. 말 한마디가 기도가 되고 숨 한 번이 정진이 되며 매일의 행위가 자비의 씨앗이 되느니라. 첫째, 기도의 습관을 들이거라. 매일 새벽 동쪽 하늘이 열릴 때 자식을 향한 모든 원망을 흘려보내고 그 이름을 따라 세 번 관세음보살을 부르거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들숨에는 자식의 괴로움을 껴안고 날숨에는 그 복을 발원하며 몸과 말과 뜻이 하나가 되게 하라. 둘째, 말의 청정을 지키거라. 자식이 실수할 때마다 쏟아내는 비난은 그 마음의 상처가 되어 업으로 남느니라. 말은 향처럼 은은하게, 때론 돌처럼 단단하게 복을 짓는 도구가 되게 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복을 닦는 시간이다. 이런 말이 집안에 퍼질 때 복은 그 향기를 따라 들락거리느니라. 셋째, 마음의 등불을 켜거라. 질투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내 자식의 속도와 방향을 믿거라. 그 믿음이 등불이 되어 자식의 어둠을 밝히느니라. 마지막으로 감사하거라. 오늘도 자식이 숨 쉬고 있음에, 오늘도 나를 불러주는 이름이 있음에, 오늘도 내 기도가 닿을 누군가가 있음에 감사하거라. 감사하는 마음 위에 복이 자라고 기도하는 마음 속에 운이 트이느니라. 부처님은 말씀하셨느니라. 복이란 쌓인 덕의 열매요. 기도란 그 열매에 이슬을 먹이는 정성이다. 그러니 오늘도 그대는 조용히 기도하거라. 목소리는 작아도 그 마음은 강물처럼 깊고 그 기도는 하늘까지 닿느니라. 자식이 복을 얻는 길은 부모가 성냄을 끊고 자비를 채우는 그 마음에 있느니라. 마음을 물처럼 부드럽게 하라. 말을 향처럼 향기롭게 하라. 행동을 등불처럼 밝게 하라. 그리하면 자식은 어느 날 홀연히 말하리니, 어머니, 나 요즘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그날이 복이 열린 날이니라. 기도란 내가 나를 다스리는 일이요. 그 다스림 속에서 누군가의 인생이 밝아지는 일이니라. 오늘 그대의 염원이 강물 되어 흘러가면 내일 그 자식의 길 위에 연꽃이 피어나리라. 그 마음을 품고 살거라. 그 마음으로 매일을 살아내거라. 자식의 복은 그대의 수행에서부터 피어나느니라. 댓글에 당신의 이야기와 서원을 나누어 보거라. 그 나눔이 또 다른 누군가의 등불이 되리라.